퇴근 후 거울을 보니 기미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한가인피 이지듀 멜라 비 토닝 기미 앰플 쿠션입니다. 색상은 이십삼 호 베이지로 사용해보니 발림성이 정말 좋아서 피부에 쫀쫀하게 밀착되더라고요. 촉촉한 앰플 제형이라 건조함 없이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기미가 조금씩 옅어지는 것 같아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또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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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로 자외선 차단까지 완벽하니 여름철에도 걱정 없겠네요. 이 덕분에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어 너무 기쁘고 오늘도 자신감 있는 하루를 만들어주네요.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 퇴근 후 집에 가는데 화장할 시간이 없어서 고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 디어에이 슬림 핏 에버글로우 쿠션 이십일 호 바닐라인데요. 이 제품은 발림성이 정말 부드럽고 커버력도 괜찮더라고요. 특히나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겨울철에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발라도 촉촉함이 유지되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다만 자외선 차단은 실내에서 적당한 정도라 자주 더 발라줘야 할 것 같아요. 이 쿠션 덕분에 화장 시간이 훨씬 줄어들었고 대만족이에요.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한가인피 이지듀 멜라 비 토닝 기미 앰플 쿠션을 가져왔습니다. 이십삼 호 베이지 리필로 이 제품은 기미에 아주 특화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용해보니까 발림성이 정말 부드럽고 피부에 착착 밀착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커버력도 괜찮아서 기미가 쉽게 가려지더라고요. 특히 자외선 차단과 주름 개선까지 가능한 삼중 기능성이라서 더욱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해본 결과 기미가 조금 옅어졌다는 걸 느꼈어요. 겨울철에도 촉촉하게 유지되고 고급스러운 광이 나는 피부 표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미 고민이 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했으니 이 제품도 오 점 줄게요.